다니엘 9장 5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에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여기 다니엘 9장에 다니엘은 기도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의 죄 속에, 이스라엘의 죄인들 속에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인된 우리 속에 자기 자신을 넣고 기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 9장의 연도와 다니엘 6장의 연도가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니엘 6장에서 다니엘이 죽음을 무릅쓰고 사자굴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가 목숨을 걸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였던 기도 제목이 바로 이 다니엘 9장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가 성경을 연구하다가 이제 이스라엘 포로로부터 해방되는 이제 연수가 다 차감을 보고, 그러나 이스라엘의 형편은 너무나 안위하고 안주하고 세상에 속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혹시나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지 않을까 하고 그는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교인 가운데 어떤 사람이 진실에 충실하지 아니할 것 같으면 교회 교인들 전체가 고통을 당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우리 몸에 비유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의 머리요, 우리 모두는 다 몸의 지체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지체 중에 하나가 잘못하면 전체가 그것으로 인하여 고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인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이 진리에 충실하지 않을 것 같으면 교회 교인들 전체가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빛대로, 주신 빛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진실에 충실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우리 중에 있는 죄와 뒤로 물러가 낙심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사랑의 나팔을 충실하게 불어 경고할 것인가?
누가 사랑의 나팔을 불어야 되겠습니까? 누가 다니엘과 같은 사랑의 나팔을 충실하게 불어 경고할 것입니까? 우리 중에 있는 죄와 뒤로 물러가 낙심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오늘 우리 모두가 사랑의 나팔을 충실하게 불어 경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마치 쓰러질 것처럼 보일 것이나 교회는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교회는 시온에서 죄인들을 추려내고 보배로운 알곡에서 죽정이를 가려낼 때까지 남아있게 될 것이다. 이것은 실로 두려운 시련이지만 이 일은 반드시 겪어야만 할 것이다. 교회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시온에서 죄인들을 추려내고 알곡에서 죽정이를 가려낼 때까지 하나님께서 교회를 심판한다는 것은 교회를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죄인들을 추려내고 교회에서 죽정이를 가려냄으로 말미암아 흔들림의 두려운 시련을 통하여 교회를 심판하고 교회를 정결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니엘처럼 우리 중에 있는 죄와 뒤로 물러나 낙심 가운데 있는 자들을 향하여 사랑의 나팔을 충실하게 불어 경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같이 기도할 기도 제목은 박화숙 집사님 가정, 서영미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